그렇지.
그래서 제가요, 이 진짜 여기만 놨으면은,
네. 네.
아니 지금 여기 아마 주변에 아픈 사람들이 많아갖고 그래도 제가 가자고를 못 오겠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만 놨으면은,
그렇지, 그거야. 네. 양말이 넣고, 양말이 넣고.
응, 정도 알지? 여기만 놨으면은 자신 있게 권하죠, 제가.
그거, 자, 그거 어머님 제가 10초도 안 걸릴 것 같은데?
<laughs> 근데 10초도 안 걸리는데 계속 안 아프야죠.
10초도 안 걸릴 것 같아. 그러면 이제 안 아프게 하는 방법 알면 또 그렇게 하면 되잖아.
예.
방법을 제가 알려주는 거니까. <clears throat> 자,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
다리에 힘이,
아이고, 다리가 안 굽혀진 제기라 양말 신니까 하늘의 별 따기다.
여기가 안 굽혀져요. 이쪽 다리만.
<laughs> 그쪽 다리만.
예.
예.
발목 힘이 없어.
알았어요, 어머니. 자, 됐으니까 이제 이쪽으로 와서 일어나 보시고. 아이고, 일어나는 게 또 하늘의 별 따기야. <laughs> 자, 이쪽으로 와보세요, 어머니. 의자에 앉으세요. 아, 다시 어떻게 된다고요?
이 뼈다, 이게 구부러지더라고. 여기가 심줄이 쫙 서요.
오, 오,
이 다리는 이렇게 되는데 이 다리가 안 돼요.
안 되는구나.
예, 여기가.
거기가 심줄이.
여기 심줄 딱 나오고 있어요.
예, 알았어요. 자, 발 좀 줘봐. 아까 저 어머니 하는 거하고 똑같을 거야.
예.
자, 아까 하는 거하고 똑같이 이렇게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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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자, 모든 것들이 발바닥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이게 안 되는 거거든. 한번 봐요. 되나 안 되나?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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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지금 이게 안에다 교정구를 신었으니까 제가 좀 자신있게 때리는 거야. 그냥 이걸로 때리면 되게 너무너무 아파가지고 기겁을 해. 자, 어머니 한번 해봐요, 이거. 어때요?
조금, 이거 약간 부드러운 것도 같기도 하지만, 그대로 아프긴 아픈데, 그대로, 예, 조금 부드러운 거.
조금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예. 아프긴 아픈데 좀 부드러워졌고. 자, 똑같이 이렇게 교정구를 놓고 어머님이 때리기 어렵잖아. 그럼 아저씨한테 나 여기 좀 때려줘 하게 되면 세게 때려 하지 말고 요 정도, 요 정도.
세게, 세게 안 때려도 괜찮은 거예요?
요 정도. 그럼요. 자꾸 이거 교정구를 신고 걸으라고 하는 이유가 이렇게 때리는 것보다도 더 걸어주는 게 좋거든.
걷는 것이요?
그럼요. 자, 또 한번 해봐요, 어머니.
자기 안 아파? 저는 얼마 안 아파. 그냥 해봤지, 요새. 유튜브로 막 해갖고, 엄청 해봤어.
어머니, 자, 왼발 어떤가 보세요.
네?
왼발.
아이고, <laughs> 아프기는 좀 아파도 여기가 아프고, 여기가 아프고, 예.
아, 거기가 아프고, 거기가 아프고,
여기가.
앞에가 좀 아프고. 손목 돌리기가 얼마만큼 중요한지 보세요.
예, 좀.
자, 딱 깍지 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반대로 하나, 둘, 셋. 반대가 좀 불량하네. 반대가. 자, 연습하셔야 돼. 계속, 계속 노력하셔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우리가 밥을 해도 먼저 씻어야 돼. 쌀을 씻어야 돼. 그 다음에 쌀 다 씻은 다음에 좀 뭐라 하지? 가만 놓는 걸 보고 뭐라 씻어놓고 불려야 되잖아.
물 불린다고? 불.
불리고 어느 정도 불리고 나서 그 다음에 밥을 하고 또 뜸을 들이고 하잖아요.
예.
밥 하다를 해도 그렇게 하는데 우리 손목 돌리기도 처음엔 잘 안 돼. 처음에는 엉성하게 되는데 일주일이나 보름 연습하게 되면 완전히 선수가 돼요. 보세요. 이제 어떤가.
네, 돌아가요.
이렇게 된다고. 자, 하루아침에 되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연습하시면 돼. 자, 그렇게 해놓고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해놓고 한번 이거 해봐봐. 어때요?
돈 있어야지, 그러지.
돈이 없어. <laughs> 확실히
아니, 정말, 뭐 여기 한번 주변에 아픈 사람들 많아갖고.
예, 많이 좋아졌죠?